사실 두 분의 유봉 아버님이신데요. 이 아버님이 참 저는 감히 색깔이 좀 많이 다르시다라는 걸 좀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이정열 배우님하고 서범석 배우님, 나만의 유봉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 먼저 해요?
<laughs>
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유봉 역을 함께 하고 있는 배우 이정열입니다. 나만의 유봉이라는 말을 들으니까 어떤 말씀을 올려야 될지 무척 혼란스러운데요. 그동안 뭐 아시겠습니다만 초연 때부터 물론 그 유봉 역에는 김경수 씨도 있었고, 그리고 JK 김동욱 씨도 함께했고, 그리고 양준모 씨도, 그죠? 말 좀 해요. 예, 예. 근데 쭉 그동안 이 서편제를 뭐랄까 쭉 어떤 큰 기둥처럼 이끌어오신 서범석 씨가 옆에 있는데, 범석 씨가 워낙 그 좋은 그림을 만들어 주셔서 그거를 따라만 해도 흉내만 낼 수 있어도 저는 큰 성공이다라고 생각하면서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예, 아직 멀었어요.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너무 겸손하시고 웃음까지 주셨네요.
아닙니다.
서범석 배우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아니, 그건 아니고요. 저기 우리 이정열 배우님의 유봉을 보면서 야, 인생 배역을 이분이 만나셨구나. 아, 그동안 유봉을 하고 싶다고 노래 노래 불렀어요.
네,
드디어 이번에 하시게 됐는데 노래 노래 부르신 만큼 이번에 제대로 된 노래를 부르시는 것 같아서 지켜보는 입장에서 정말 영광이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정열 배우님의 유봉이 뭐 대학교 교재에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오디션 따라할 것 같고요. 뭐 거의 장발장 수준이죠.
아, 네.
에너지가. 예.
사실은 20살 언저리에 정말 그 어깨 너머로 너무 좋아서 어깨 너머로 배웠던 우리 장단 그리고 우리 민요조 소리를 이제서 무대 위에서 물론 흉내입니다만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행복하고요.
아,
그런 만큼 또 매일매일 조마조마하면서 제발 오늘 공연만 잘 넘기자, 잘 넘기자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인생 배역 맡으신 거라고 전 자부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범석 배우님이 인사하다 마셨죠?
고맙습니다.
네, 전 뭐 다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누구 때문에? 예, 예. <laughs> 예. 다 하셨어요?
네, 네.
너무, 너무 내성적이세요. 이거 질문 드립니다. 그러면 이거 서편제는 이런 작품이다. 짧게 표현해. 서편제는 네모한 작품이다.
서편제는 제가 썼듯이 애장품이다.
예.
정말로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고 그래서 고이고이 간직했다가 이번에 또 여러분들에게 정말 선물처럼 드리고 싶은 그런 사랑스러운 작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이자람 배우님.